오늘은 이렇게 또 익숙한 박스가 도착했습니다. 지금 박스 많이 구겨져 있고요. 좀 큰 박스인데 어떤 거 왔는지 개봉 한번 해볼게요. 요거는 삼성카드 할인 기간에, 그리고 제품 또 할인 해주는 기간이 있어가지고 주문을 했거든요. 일단 박스는 버리기 위해서 개봉을 하고, 짠! 거의 뜯기다시피 해서 도착했습니다. 애들이 무사해야 될 텐데. 짠. <laughs> 제가 이번에 이거는 제가 안 살려고 했는데, 부피를 차지해서 안 살려고 했는데 아주 찌그러졌네요. 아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지금 제가 이거 주문했어요. 이거는 저번에 주문을 했었는 건데 할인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쌍둥이 만들려고 하나 더 구입을 했어요. 요거는 리뷰가 있으니까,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, 요거 계속 구입을 안 하다가 해봤거든요. 요거 한번 열어볼게요. 박스는 위에 아주 이렇게 눌려 갖고 왔고요. 이거는 인형이기 때문에 크게 상관은 없는데 참 그래요. 먼 길 왔으니 나중에 고쳐보는 걸로. 짠, 어떤 아이냐면 보보앤코코 인형입니다. 제가 부피 때문에 이거 안 살라고 했는데 진짜 세일을 했었거든요. 이게 제가 세일 영상까지 올려드렸잖아요. 세일할 때 등급별로 금액이 다르게 세일 들어간다고. 그 중에 얘도 있었거든요. <laughs> 이건 좀 만져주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이건 다 붙어있고, 보자. 이건 특별한 기능 전혀 없고요. <laughs> 그냥 천 안에 솜이 많이 들어갔는 그냥 인형입니다. <laughs> 그냥.
요게 지금 할인을 안 하면 아마 46달러인가 했었거든요. 46달러인가 했는데 할인을 해가지고 34달러인가, 정확하게 제가 댓글에다가 남겨놓을게요. 지금 세일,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얘네들이 품목별로 세일을 가끔씩 할 때 있거든요. 할인을 안 팔리는 거 위주로. 그래서 저는 그거 삼성카드 10불 할인까지 해가지고 요렇게 받았습니다. 요거 저 피규어하고 같이 해서, 저것도 할인 40, 저거 30 몇 달러인데 할인을 했고요. 요거는 지금 보보. 이게 좀 기울어요. 얘가 안에는 약간 좀 폭신폭신한, 깔고 앉으면은 의자 만드는 재질 같기는 한데 얘가 오다가 찌그러져 가지고 이렇게 돼야 될 것 같은데, 이렇게 이게 <laughs> 왜 이래. 어떻게든 해보겠습니다. 이제 됐다. 됐다. 요렇게고 보보. 요게 생각보다 작지만 할인 때 삼성카드 10불까지 할인해서 구입을 했기 때문에 이뻐요. <laughs> 이거는 벗겨지나? 호호, 벗겨진다. 금방. <laughs> 요거는 벗겨지고요. 아유, 부끄러워. <laughs> 아이, 귀여워. 아이, 보보야. <laughs> 이거는 금방 코코 요거 자석이에요. <laughs> 이렇게 자석으로 돼 있네요. 얘네들이 자석이 아니라 얘가 이렇게 이게 앉는 자리에, 이거는 자석이 아니고 또 어딘가 자석이 있지 싶은데 아닌가? 요거는 자석. 엉덩이에만 자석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 말 있는데 여기도 자석이거든요. 요렇게. 그래서 얘네들이 이렇게 탈 수 있어요. 태우고 자석, 자석. <laughs> 얘는 이거를 타고, 우리 옆에 지금 무슨 소리냐면 밥솥에다가 고구마 찌고 있어요. 그래서 밥솥 소리가 납니다. 얘도 자석. 여기 다 자석이라서 이렇게 앉아 있어요. <laughs> 근데 이게 자꾸 삐뚤어져 가지고 이렇게 고정해 주는 걸로.
아, 이런 건 진짜 아크릴 큰 거 해가지고 넣어놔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게 딱 고정이 딱 돼야 되는데 왜 돌아가는지를 모르겠네요. 이렇게. 자, 다시. 오늘은 짧게 보보앤코코 신상 요 인형 한번 해봤습니다. 대체적으로 폭신폭신합니다. 폭신하고 귀여워요. 당연히 보보앤코코니까. 그리고 자석으로 돼 있고 요것도 다 퀄리티 좋고요. 보들보들하고. 근데 이게 자꾸 이렇게 기울어 가지고 뭐 어떻게 하면 되겠죠? 이렇게 되어 있고 코코도 뒤에서 타고 있고 디로디로디로리로리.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성주로 다니게 끄자 일하고 저거가 있어가려고 애를 쓰는.